세계에서 사망자가 가장 많았던 감염병. 여러분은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서 가장 많은 생명을 앗아간 감염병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과거와 현재를 관통하며 인류는 수많은 감염병과의 싸움을 겪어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사망자를 낸 감염병 10가지를 다루며 그 감염병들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콜레라, 사망자 수 약 1천만 명. 19세기 산업화 시기에 여러 차례 팬데믹을 일으킨 콜레라는 심각한 설사와 탈수를 유발합니다. 콜레라는 위생 상태가 열악한 지역에서 주로 발생하며 오염된 물과 음식을 통해 전파됩니다. 현재도 매년 약 10만 명 이상이 콜레라로 사망하며 특히 재난지역이나 전쟁지역에서는 콜레라가 치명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망자 수 약 700만에서 2천만 명. 2019년 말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19는 빠르게 전 세계로 확산되며 약 700만 명 이상의 사망자를 냈습니다. 호흡기 증상 외에도 신체 여러 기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병은 우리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꿨습니다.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었지만 변이 바이러스의 출현으로 여전히 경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에이즈 사망자 수 약 3천만에서 4천만 명. 1980년대 처음 발견된 에이즈는 HIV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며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환자를 각종 감염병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현재까지 약 3천만 명에서 4천만 명이 이 병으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에이즈는 주로 성접촉과 혈액을 통해 전파되며 초기에는 치료 방법이 없어 치사율이 매우 높았습니다. 다행히도 현재는 항레트로바이러스 치료제가 개발되어 환자들의 생명을 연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플루엔자 사망자 수 약 1천만에서 5천만 명. 인플루엔자는 매년 겨울철마다 찾아오는 익숙한 병이지만 때로는 변종 바이러스로 인해 대규모 팬데믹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2009년 신종플루와 1968년 홍콩 독감 등이 있습니다. 인플루엔자는 주로 노인, 어린이, 만성질환자들에게 치명적이며 매년 전 세계적으로 수십만 명이 사망합니다. 스페인 독감 사망자 수 약 5천만에서 1억 명. 스페인 독감은 1918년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발생한 인플루엔자 팬데믹으로 현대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감염병 중 하나로 꼽힙니다. 당시 약 5억 명이 감염되었고 그중 약 5천만 명에서 1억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이 병은 건강한 젊은 성인들에게도 높은 치사율을 보여 충격을 더했죠. 당시에는 치료 방법이 거의 없었고 전쟁으로 인해 전염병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독감은 변종 바이러스의 출현으로 전 세계적으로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핵, 사망자 수 약 1억 명. 결핵은 지금도 우리 곁에 존재하는 가장 치명적인 감염병 중 하나입니다. 매년 약 1천만 명이 결핵에 감염되며 그중 약 125만 명이 사망합니다. 결핵은 주로 폐를 침범하며 기침과 재채기를 통해 공기로 전파됩니다. 역사적으로 결핵은 백색 사신이라 불리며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현대에는 결핵 치료제가 있지만 약제 내성 결핵과 같은 새로운 위협이 등장하며 여전히 세계적인 보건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홍역, 사망자 수 약 2억 명. 홍역은 흔히 아이들의 병으로 여겨지지만 예방접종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1963년 백신이 개발되기 전까지 전 세계적으로 매년 약 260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21세기 들어서도 여전히 일부 지역에서는 예방접종률이 낮아 매년 수십만 명의 어린이들이 희생되고 있습니다. 홍역은 단순히 고열과 발진만을 일으키는 병이 아니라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다른 병에 취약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말라리아, 사망자 수 약 5천만에서 2억 명. 말라리아는 모기를 통해 전파되는 병으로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매년 약 40만 명이 목숨을 잃습니다. 이 병은 발열, 오한, 두통 등을 동반하며 특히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치명적입니다. 말라리아로 인한 경제적 손실도 엄청난데 일부 국가에서는 GDP의 12%가 말라리아 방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말라리아 예방을 위한 모기장과 백신이 개발되었지만 여전히 열악한 지역에서는 이 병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흑사병, 사망자 수 약 7,500만에서 2억 명. 14세기 중반 유럽을 강타한 흑사병은 죽음의 병이라는 이름 그대로였습니다. 페스트균에 의해 발생하며 감염된 쥐에 기생하는 벼룩을 통해 인간에게 전파되었죠. 흑사병은 당시 유럽 인구의 약 30에서 60%를 사망에 이르게 했습니다. 전염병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던 시절 사람들은 이를 신의 벌로 여겼고 방역 대신 미신적인 의식에 의존하기도 했습니다. 이 병은 이후에도 몇 차례 유행을 반복했지만 현재는 항생제로 치료할 수 있는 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연두, 사망자 수 약 3억에서 5억 명. 천연두는 인류 역사에서 최초로 근절된 감염병으로 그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20세기에만 약 3억에서 5억 명의 생명을 앗아갔는데요. 이 병은 치사율이 약 30%에 달하며 살아남더라도 피부에 심각한 흉터를 남겼습니다. 특히 18세기 유럽에서는 매년 약 40만 명이 천연두로 사망했습니다. 다행히 1796년 에드워드 제너가 백신을 개발하면서 천연두와의 싸움이 시작되었고 1980년 WHO가 공식적으로 천연두의 근절을 선언하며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은 영상에서 다룬 감염병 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병이 무엇인가요? 또는 여러분이 기억하는 다른 역사적인 감염병은 무엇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을 나눠주세요. 감염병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주세요.